4월 18일 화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많은 시간외 상승 하락 종목 중에서도 거래대금 3억 원 이상 등락률 3% 이상인 종목들만 추렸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3% 이상 상승한 종목을 보겠습니다. 총 14종목으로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맥스트, KBG 두 종목입니다. 먼저 맥스트의 시간외 상한가는 장마감 후 삼성전자와 두 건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공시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계약 금액은 총합 7억 원이 넘으며 이는 맥스트의 최근 매출액 대비 26%에 해당하는 금액인데요. 이러한 소식에 맥스트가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2차전지주 일부가 시간 내에서도 강세를 이어갔는데요. 이 중에서도 현대무벡스는 장마감 후 443억 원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 공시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엔켐은 북미 최대 전기차 회사의 전해액을 공급하기 위해 텍사스의 전해액 공장 건설을 추진 중이라 전해졌는데요. 이처럼 2차전지주들의 계약 소식이 시간 내에서도 이어지면서 다른 종목들도 함께 시간외 상승세를 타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하이드로리튬은 4월 20일까지는 투자경고 종목 상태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희토류 관련주들이 시간외 강세로 마감했는데요. 이는 장마감 직후 정부가 중국의 희토류 무기화 움직임에 대비하겠다는 소식을 전했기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그 첫 빠른 희토류의 선제적인 국제표준 품질 확보와 재활용으로 산업통상자원부는 오늘 오후 이런 내용을 담은 전략을 심의 의결했다고 전했는데요. 다만 이중 세토피아는 현재 투자경고 종목으로 장마감 후 매매거래 정지 예고 공시도 나왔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아모센스는 오늘 미국 소재의 테크놀로지 회사와 특허 계약 체결 소식에 본장에서 18% 급등했던 종목인데요. 이러한 강세가 시간 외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시간에 3% 이상 하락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총 5종목으로 먼저 YTN이 시간에 가장 많이 하락했는데요. YTN의 4대 주주인 한국마사회가 지분 매각을 담당할 주관사 선정을 또다시 실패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으로 파악됩니다. 일각에서는 정부가 YTN 민영화를 무리하게 밀어붙이면서 기업과 시장이 YTN 인수전에서 발을 빼고 있는 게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소식 속 YTN이 시간에 가장 높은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제이스코홀딩스는 현재 투자경고 종목으로 오늘 본장에서 4.5% 하락 마감했던 종목인데요. 장마감 후 신주인수권과 국내 전환사채 추가 상장 공시를 하며 시간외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한편 이구산업은 현재 신고가 종목이지만 3일 연속 급등세를 이어오면서 시간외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온 모습이었고요. 다음으로 지엔원에너지는 현재 투자경고 종목으로 오늘 2차전지주 강세 분위기 속에서도 하락 마감을 하면서 시간외 매도세가 지속되었습니다. 장마감 직전 지오릿에너지로 상호를 변경한다는 소식도 전했던 기업입니다. 한편 아바코는 현재 신고가 종목으로 본장에서 13%까지 상승했지만 앞쪽에 매물대로 인해 쌍봉이 만들어지면서 9% 상승으로 마감했는데요. 이러한 모습에 시간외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끝으로 어제 시간외 등락률 top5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어제 시간외 상승 종목 중 1위였던 드래곤플라이는 어제 시간외에서 상한가로 마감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1.2% 상승에 그쳤습니다. 2위였던 코미팜은 어제 시간외에서 상한가로 마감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6.3% 상승에 그쳤습니다. 3위였던 플라즈맵은 어제 시간외에서 상한가로 마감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4.1% 상승에 그쳤습니다. 4위였던 엔투텍은 어제 시간외에서 8.2% 상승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2.7% 상승에 그쳤습니다. 5위였던 지엔원에너지는 어제 시간외에서 6.1% 상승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1.6%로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다음으로 어제의 시간외 하락 종목 중 1위였던 이화공영은 어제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5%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12.3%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2위였던 자연과 환경은 어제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4.4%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12.1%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3위였던 우원개발은 어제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4.3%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5.7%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4위였던 웹스는 어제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4.2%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10.5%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5위였던 MP대사는 어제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3.3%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10.7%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시간외 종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